오늘은 일상 브이로그 저희 집에 있는 책상 위에 있는 소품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해 드릴 거 여기 있는 walnut 도마입니다. walnut으로 만든 식도마예요. 라운딩 도마. 그리고 이거는 아이고, 요거는 간포 도마예요. 간포로 만든 접시예요. 이렇게 구경을 하시면 이렇게 곡선미도 흐르고 특유의 이 나무 무늬 가운데 이렇게 흐르고 여기 이렇게 무늬가 쫙 있는 게 마치 이제 현대 회화 같아요. 추상미술보다 좀 더 이미지가 더 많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구어도예요. 물고기를 9마리 그린 그림을 구어도라고 해요. 그래서 비단잉어랑 연못 2개를 그렸어요. 간포 슬라이스 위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예요. 위를 보시면은 짠, 이거는 우리 아들의 보물. 아들이 건담 만드는 거 좋아해요. 어렸을 때 만든 것도 있고 최근에 만든 것도 있고, 근데 요새는 좀 다른 거래요. 이렇게 꾸며만 놓기만 했고, 자, 여기 위에를 보시면 이거는 시계예요. 엔드 그레인 도마 만들다가 남은 이 상판을 가지고 시계를 만들었어요. 위에는 백조를 표현하려고 달았는데 약간 좀 백조 같지가 않아요. 머리가 너무 크고 좀 우아한 백조가 아니고 좀 그러네요. 여기가 이게 눈이에요, 눈. <laughs> 무늬에 따라 무늬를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위에부터는 채색 오리예요. 오리 나무를 가지고 채색을 한 거. 이거는 하얀 오리, 이거는 까만 오리. 신발은 다 까매요. 요거 이렇게 크랙 있는 미디움을 이용을 해가지고 작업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거는 원래는 할로윈 덕이라고 해가지고 할로윈 의상 챙겨 입은 어떤 이렇게 오리. 여기 보면은 코수염도 있거든요. 좀 약간 능글능글 맞은 할로윈 분장을 입은 오리 아저씨를 표현을 했는데 사람들이 이걸 보고 덕이 배트맨 같다고 그래가지고 옆에 슈퍼맨을 그렸어요. 슈퍼맨도 약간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아니라 분홍색하고 하늘색 옷을 입어갖고 조금 귀염귀염하게 만들었어요. 여기 옆에는 이거는 꽃오리, 꽃을 그려봤어요. 꽃무늬 티셔츠를 입은 오리 아저씨. 여기는 여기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목걸이 한 오리.
근데 이거 너무 색깔을 처음에 만든 거라 색깔이 너무 좀 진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금색이 그려져 있으니까 세자올이라고 꼭 이렇게 좀 오리엔탈스러웠나 봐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꽃을 그린 거예요. 꽃을 약간 좀 추상적으로 표현했어요. 이렇게 마치 입체 인상파 미술에 나오는 꽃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이건 별로 인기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에보니 도마예요. 도마도 다른 도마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여기는 튀니지산 올리브 도마예요. 두께고, 두께가 상당해요. 두께도 상당하고 이 뭐랄까 무늬가 되게 이렇게 화려하죠. 이게 점점 점점 이게 튀니지산 올리브 나무가 좀 무늬가 화려한 편이에요. 그쪽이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 이게 좀 많은 날씨인가 봐요. 그리고 위에는 마호가니로 만든 접시예요. 이 나무 접시예요. 이것도 좀 구상 중에 이건 어떻게 할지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아, 뒤에 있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walnut으로 만든 도마예요. 아이고, 이러시면 어지러울 텐데. walnut으로 만든 도마. 크기가 요거는 좀 크고 요거는 좀 작고 요런 모양의 크기를 좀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자, 천천히 옮길게요. 그리고 여기는 돼지 모양의 올리브 접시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거는 무늬가 특이해요. 좀 더 무늬가 되게 특이해요. 커리도 박혀있고 이게 갈라진 게 아니라 보면은 이게 무늬예요. 무늬가 이렇게 생겼어요. 무늬가 너무 특이해가지고, 그리고 컬이 이렇게 반짝이는, 아예 그냥 나무 자체가 반짝이는 무늬. 이게 보면은 뭐 걸리는 거 없어요. 이게 편편한데 대리석 같기도 하고, 이게 그리고 이게 좀 질이 좀 단단해요. 이쪽 질이. 이게 나무가 자라다 보면은 생기는 어떤 이상 현상인데 이거를 이렇게 컬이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 와인 모양의 도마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전반적으로 저의 이제 도마 작업대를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도마 오일도 바르고 책도 읽고 이렇게 구상도 하고 그래요. 다음 영상에도 저희 집의 구석구석을 소개해 드릴게요.